안녕하세요. 다들 반갑습니다. 팡영원입니다. 팡이오야 글자, 글자네, 팡이오야 글자네. 잠시만요. 아, 다시 말하겠습니다. 팡이오야 글자네가 글자네의 이름을 합친, 합친, 합친 이름입니다. 한마디로 말하면 팡영어네, 팡이오, 글자네. 그래서 저는 이름이 다 영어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팡영어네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오늘은 잠깐만요. 아, 맞아. 에, 엘보를 잡으러 왔습니다. 엘보는 다 아시죠? 엘리트 보스, 검은 마법사. 그걸 제가 오늘 여기 잡으러 왔는데요. 제일 잘 나오는 데가 어 중당 중당구현 군역. 그, 그래서 그 노란 포션, 포탈로 들어오면 유적 발굴지, 노란 유적 발굴지 제일 군역이 있습니다. 지금은 그 곤무, 곤무라고 하는데요. 곧 무엇이 나타날까? 그래서 곤무. 곤무를, 곤무를 말해서 제가 지금 곤무를 잡으러 왔습니다. 제가 아란 백, 백오십구 렙, 그리고 지금 팬텀 백삼십칠 렙. 그래서 총 두 개가 레벨이 제일 높습니다. 지금 엘리트보스가 아마 나와야 되는데. 제가 딱 오 분만, 오 분만 영상을 찍겠습니다. 엘리트보스 딱 한 마리, 한 마리 나오고 나서, 딱 엘리트보스 한 마리 딱 나오고 나서 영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걸 딱 풀러보고. 저는 아직 쓰레기템밖에 없는데, 이것도 쓰레기입니다. 유, 유니크인데. 이건 제가 안, 아는 사촌형이 주신 거고요. 제가 왜 백삼십칠인데 파프니르를 꼈나 하면, 이게 잘 보십시오. 이게 백이십오 대 끼는 파프니르 그 모자고요. 이게 백이십 대 끼는 파프니르 상의, 아 하의? 이게 백삼십 대 끼는 도적 파프니르 하의입니다. 아, 상의? 와, 다 구분이 안 가는데요. 제가 지금 이게 스타파스가 오십구밖에 안 됩니다. 잠깐만요.
제가 천오백만 원밖에 없는데 만약에 제가 오늘 처음 시작했는데 팬이 있으면 저에게, 저에게 뭐 돈이나 그 물건 주시기 바랍니다. 저 루나 서버입니다. 루나 서버. 루마 서, 루, 루나 서버이니 많은, 많은 구독과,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좀 말이 더듬어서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쓸모없는 템 좀 다 버리고. 주문도 별로 없네. 순백. 아까 엘보, 엘보 잡아서 뜬, 뜬 것입니다. 순백 십 퍼센트. 이거 팔으면 좀 꽤 돈이 들어요. 삼, 삼백오십? 아, 저는 이제 일억, 일억까지 받겠습니다, 돈을. 한 도, 돈이 별로, 저번에는 일, 한 제가 최대로 모은 게 한 삼억 정도 되는데, 그거 다 파프니를 사는데 썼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앙후니띠 님이 지금 사냥을 해서 곰무가 세 개, 세 마리가 떴어요. 아, 세 개. 그런데 저는 지금 레벨이 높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죽이면 곰무가 안 뜹니다. 네. 그리고 쪼랩들이, 이 쪼랩들이 이 머미독 이런 애를 죽이면 그 레벨이 같은, 거의 조금 같은 레벨을 죽이면 뭐, 어, 그 뭐냐, 곰무가 뜨고요. 그 사람들은 다 곰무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물음표, 곰무 물음표. 그래가지고 그 곰무 뜻이 이겁니다. 아, 곰무가 나와야 되는데. 지, 저는 지금 십이 서, 십이 채입니다. 제 사촌, 제, 제 사촌형이 있는데요. 제 사촌형이 그 친추를 거셔서 깜찍 이랴궁, 깜찍 이랴궁을 쳐, 쳐야 됩니다. 그래야 제 사촌형이 뭐 무기도 주고 좋은 것도 주고, 제 사촌이 형 부자입니다. 지금 한 돈은 별로 없지만 좋은 아이템이랑 좋은 유니크 레전더리 그런, 그런 등등 왔습니다. 가끔 저와 동생한테 삥을 뜯기도 하지만 공무가 나와야지 빨리 영상을 끝내야 돼. 아이고, 제가 지금 이런 걸 다 안 했거든요. 제, 제 무기가 다 쓰레기죠? 네. 이것도 뭐 레어도 아니고 뭐 그냥 노멀? 이것도 블랙 카르트 이것도 살려고 했는데 뭐 이, 이런 것들 사느라 좀 대충 맞춰가지고 좀 쓰레기들입니다. 네. 왜 K는 이런 거 다 luck 육, 육 퍼는 아니고 luck 그냥 육이고요. 네. All stat int.
데슬러. 어! 에보 떴습니다. 에보, 에보가 떴습니다. 네. 네, 봐봐요. 여, 여기는 에보가 잘 뜹니다. 제가 공격하는 걸 잘 보십시오. 아, 여, 여러, 여러 방, 방어막 같은 게 있으면 그냥 공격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공격해봤자 여기, 여기 일, 데미지 일밖에 안 들어가지고 군무가 다, 이, 이게, 이게 다 풀릴 때 동안은 이게, 봐봐요. 저 때문에 바로 죽였습니다. 일단 뭐가 나올지 한번 궁금, 궁금합니다. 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아, 쓰레기야. 이 땅은 버려도, 버리, 버리셔도 됩니다. 네. 아, 제가, 제가 좀 고집이 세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한, 한 마리만 더 잡게 했습니다. 네, 채널을 돌려셔가지고, 이런, 이런, 잠깐만요. 어딨지? 이, 아, 이런, 이런 맵을 다 보셔야 됩니다. 근데 저는 그냥 채널만 돌아도 됩니다. 봐봐요. 잠깐만요. 왜 이러지? 어? 왜 이러지? 아, 제 컴퓨터가 좀 레, 레, 먹통이어가지고. 좀만 기다려주십시오. 어, 왜 이러지? 제가 한마디로 말하는데 다 됐네요. 그 에보 잡을 때는 그 영환불, 영환불 아시죠? 영환불은 시세가 한 일억, 일억, 일억짜리입니다. 그리고 에픽 잠재는 주문서 그것도, 그거는 한 시세 이천? 이, 근데 그렇다고 막 경매장 이천씩 올리면 안 됩니다. 사람들 다 안 사가요. 왜냐? 너 시세가 이천인데 너무 비싸기 때문에 사람들은 거의 다 그래서 싸게 올립니다. 그리고 이노센트 주문서, 제가 그건 시세를 잘 몰라가지고 아까 천삼백에 팔았거든요. 근데 누가, 누가 바로 사다고, 바로 사다고, 아, 바로 사가더거든요. 네. 제 사촌한테 물어봤는데 그게 시세가 한 이천 정도 하더라고요. 막 에, 에픽보다 더 좋다고. 그래서 저는, 그래서 저는 속상해했습니다. 그리고 수큐, 수, 수큐, 강인, 가, 각인이 제일 짜증나죠. 이상, 이상한 건데. 그리고 뭐, 소유주가, 소유주가 진짜 짜증납니다. 막 두구두근, 막 기대를 했는데 막 소유주가 같은 거 나오면 아, 컴퓨터를 때려, 어! 나왔습니다! 나왔습니다, 네. 제가 여기, 이, 이거까지만 자꾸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아, 제가, 제가 좀 애, 팬텀을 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거 쓰, 쓰기가 좀 불편합니다. 제가 아란을 좀 많이 키워가지고.
아, 죽는다, 죽는다. 아, 그치. 와, 아, 아까 전에 에반 여기 죽는 거 봤습니까? 이때 진짜 빡칩니다. 네. 제가 또 이걸, 씨발. 아! 여러분, 엘보 급식충은 진짜 하면 안 됩니다. 네. 진짜, 진짜로 하면 안 됩니다. 네. 아, 진짜 하면 안 됩니다. 저 진짜 스트레스 받았습니다. 이것 때문에. 이거를 한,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째, 한 거의 두 시간 오십 분? 그 정도 했는데 순백 하나밖에 안 나오고. 진짜. 아, 제가 진짜. 이번에 마을로 가서 제가 에픽 잠재 능력 주문서를 판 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에픽 잠재 경매장. 봐봐요. 안 팔렸잖아요. 천구백, 천구백으로 하면. 네. 제가 지금까지 이만큼을 팔았습니다. 네, 산 것들도 많고요. 네. 이백 팔았고요. 이거 천, 천오, 천, 천팔백오십에 팔면 진짜 잘 팔려요. 네. 제가 이건 아라나세, 아란 사서 낀 거고요. 네. 봐봐요. 이노센트 제가 천삼백이 아니라 천이백오십? 아, 진짜. 아, 왜 이러지, 내가? 뭐, 뭐, 진짜, 제가 이거 육천칠백칠십팔 개를 샀거든요. 천삼백만 원 거의 돈 되고. 근데, 제가 거의 다 썼어요. 근데 이만큼 진짜 싸게 파는데 진짜 많이 사더라고요. 봐봐요. 이거 좀 쓰레기템을 많이 샀어요. 아, 진짜 쓰레기템. 이런 것들. 이런 걸 그냥 이 원, 이 원에 파, 아, 오, 오십? 오십? 그럼 육십? 아니다. 그냥 육십만. 아, 백만이네. 아, 이런 것들도 막 다 진짜 안 사가요. 왜냐, 쓰레기거든. 아, 죄송합니다. 반말 써서. 이거는, 이거는 사, 삼백육십만 해도 충분합니다. 왜냐, 사람들이 잘 사가요. 순백은. 애잠은 에픽밖에 안 되잖아요. 오십 퍼센트. 그러니까 저는 수, 실패한 적이 없어요. 에픽, 에픽 잠재 해서. 저는 천팔백오십만. 아, 일억으로. 좀 기다려보겠습니다. 아, 그냥 여기서 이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빠!